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십팔 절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아멘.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다고 합니다. 무슨 의미입니까? 아브라함의 나이가 백 세가 되어 도저히 자녀를 낳을 수 없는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신다는 약속을 믿었다는 겁니다. 아내가 생리가 끊어진 구십 세 할머니가 되었는데도 그 약속을 믿은 거죠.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한다는 말을 믿은 겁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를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들의 믿음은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들의 믿음은 풍전 등화 같습니다. 내 원대로 되고 내 뜻대로 되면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우리들이지만 내 원대로 되지 않거나 환난을 만나면 금방 요동치는 것이 우리들의 믿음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는 담대하지만 교회 문을 나서자마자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믿음이죠. 작은 고난과 환난에도 쓰러지는 것이 우리들의 믿음입니다. 베드로를 생각하면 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풍랑 가운데 걸어오실 때 자신도 바다 위를 걷게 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허락하셨죠. 그래서 못 모르고 물 위를 걸어갔지만 그만 바람을 보고 믿음이 사라지고 맙니다. 결국 물속으로 빠지고 말았죠. 이 모습이 바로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금방 요동치는 것이 우리들의 믿음이죠. 눈앞의 현실이 우리 원대로 되지 않을 때 금방 무너지는 것이 우리들의 믿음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믿음이 이렇게 약해진 이유가 뭘까요? 예수님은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십사 절입니다. 가시떨기에 떨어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은 자이나 지내는 중 이생의 염려와 재물과 향락의 기운이 막혀 온전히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아멘. 내일에 대한 염려 때문에, 수중에 돈이 없기 때문에, 인생을 더 즐기고 놀고 싶은 마음 때문에 우리는 믿음을 저버리는 겁니다. 지금 내가 믿음으로 살지 못하는 이유가 뭔지를 곰곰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나의 믿음을 약하게 만드는 바람과 파도는 무엇입니까? 통장의 잔고입니까? 자녀의 문제입니까? 건강의 적신호입니까? 세상에서 더 즐기고 싶은 마음 때문입니까? 우리는 이런 것들 때문에 믿음을 저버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잊고 있지는 않은지 반성해 봐야 합니다. 아브라함처럼 도저히 불가능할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믿음을 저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눈에 보이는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만을 신뢰해야 합니다. 세상의 즐거움과 향락에 매몰되지 말아야 합니다. 저는 제 믿음이 약해질 때 늘 십자가를 묵상합니다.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과 예수님을 생각합니다. 그러면 제 마음이 바뀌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내가 무엇을 생각하느냐가 나의 믿음을 결정합니다. 하나님 사랑을 생각하고 은혜를 생각하면 믿음이 생깁니다. 바람을 보고 풍랑을 보면 내 믿음이 약해집니다. 내일을 염려하고 돈 걱정하면 믿음이 요동치기 시작합니다. 십자가를 생각하고 하나님 사랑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럴 때 내 안에 믿음이 차오르게 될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찬양을 해야 합니다. 찬양은 단순한 노래가 아닙니다. 찬양의 가사 한 구절 한 구절은 성경 말씀이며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드렸던 위대한 신앙 고백들이죠. 믿음이 약해지고 마음이 낙심될 때 믿음의 고백이 담긴 찬양을 잠잠히 불러봐야 합니다. 나의 찬양이 내 영혼을 다시 일깨우고 흔들리는 믿음을 굳건히 붙잡아 줄 것입니다. 찬양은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모든 환경을 이기게 하는 강력한 영적 무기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힘만으로는 우리의 믿음을 지켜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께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평강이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줄 것입니다. 이십 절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아멘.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백세가 되어도 아내의 생리가 끊어져도 하나님께서 능히 이루어 주실 줄로 확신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믿음을 아브라함의 의로 여기신 거죠. 요셉이 생각납니다. 요셉은 인신매매를 당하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살이를 했습니다. 술관원은 요셉을 잊어버리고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그 상황 속에서도 믿음이 연약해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의심하지 않았고 자신이 꾼 꿈을 생각하며 하나님만을 신뢰한 겁니다.
우리 또한 아브라함과 요셉처럼 하나님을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특히 이십 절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심은 마음이 정해지지 않아서 헷갈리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께 마음을 정해야 합니다. 마음이 정해지지 않을 때에는 또다시 십자가를 묵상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사 아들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살리려 나 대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해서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확실히 보여주고 증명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하나님께 마음을 확정해야 합니다. 다윗처럼 마음을 하나님께 확정하고 확정해야 합니다. 시편 오십칠 편 칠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아멘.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확정할 때 우리 안에 의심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요셉처럼 암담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들의 믿음이 연약해지지 않을 것입니다. 이십삼 절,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수천 년 전에 아브라함의 믿음을 의롭다고 하신 이유가 오늘날 우리의 믿음도 염두에 두고 하셨던 말씀이라고 합니다. 아브라함만을 위해서 하신 말씀이 아니라는 거죠. 지금 우리들에게도 해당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언제 의롭다고 하셨습니까? 우리의 경건하고 거룩한 삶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의 선한 행실도 아닙니다. 오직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입니다. 나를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하나님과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믿을 때입니다. 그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임을 믿고 받아들였을 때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고 하셨습니다. 또한 이십오 절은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의 핵심을 완벽하게 요약하고 있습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의 죽으심은 우리의 모든 죄가 남김없이 사라진 사건입니다. 또한 예수님의 부활은 죄로 인해 죽은 우리들이 완전히 새로운 생명으로 태어나는 승리의 사건이죠.
예수님은 우리 때문에 죽으셨고 우리를 살리기 위해 부활하셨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는 이렇게 엄청난 은혜를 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더 이상 눈앞의 작은 풍랑이나 바람을 두려워하여 물속으로 빠져들어가서는 안 될 겁니다. 믿음이 약해질 때마다 오늘 성경에 아브라함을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살리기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아들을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럴 때 염려나 불안이나 두려움이 우리를 넘어뜨리지 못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아브라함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생각함으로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힘들 때 찬양을 드리고 십자가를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하나님의 힘을 공급받길 바랍니다. 그리고 내 안에 거하시는 그 성령님, 그 성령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오늘 이 하루도 확실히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세상의 바람과 파도 앞에 요동치지 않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 바라보고 말씀 의지하며 찬양하며 성령님 의지함으로 승리하는 저희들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